시선AI 월봉 역배열 돌파 초입 발목 추천 십오 일 만에 최대 칠십오 퍼센트 수익 축하드립니다. 일봉 사월의 윗꼬리 모두 다 매물 소화다. 일 년선 재안착으로 추천. 바로 가면 노랑, 쉬었다 가면 초록. 삼천 원 중후반까지 하락 후에 반등. 일 일 만에 육 퍼센트 수익 줬다가 이유는 초록 화살로 쉬었다가 상승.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기 정석 수익. 무릎에서 가속이 붙고 기회비용을 살릴 수 있습니다. 발에서는 거래량이 없이 단봉으로 느리죠. 시골땅입니다. 노랑 초록 주가 유도선 화살표 따라다니면 됩니다. 추천주는 상승 시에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수월하니까 얘처럼 두 볼 가득히 크게 먹으세요. 수익과정 복습과 분할 매도로 최대한 크게 드셔야 됩니다. 자사주 이십칠억 처분으로 시간에 약하락 나왔고 고점 음봉 윗꼬리와 갭하락 주의 구간입니다. 리딩방 캡처 오월 십삼일부터 반복 추천, 조정은 삼천 원 중후반 염두, 삼천 후반에서 반등 나왔죠. 추천 시간은 세 시 이십 분쯤, 추천 신호는 검정별. 장중에 급하게 매수해서 윗꼬리 당하지 말고 차분하게 종가 매수하도록 합니다. 오월 십삼일 세 시 이십 분 종가에 추천한 종목들 결과 일신바이오 십삼 일 만에 팔십 퍼센트, 멕아이씨에스 오 일 만에 오십오 퍼센트, 씨어스테크놀로지 삼십오 퍼센트, 케이쓰리아이 육 일 만에 삼십오 퍼센트. 차트와 재료 일정 동시 만족하는 종목 위주로 추천하니까 차트 몰라도 불신해도 상관없습니다.